안녕하세요. 실사용 기준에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제안하는 보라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시스템은 인텔 울트라7 265K와 RTX A400 그래픽카드 두 장을 기반으로 구성한 QHD 4K 멀티 모니터 환경에 최적화된 코인 주식 투자 전용 워크스테이션입니다. FHD 모니터 8개, QHD 모니터 6개, 4K 모니터 4개에 적합하고 이번 경우에는 4K 모니터 4개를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단순히 모니터가 많이 연결되는 PC가 아니라 장시간 차트 분석, 실시간 시세 확인, 다중 프로그램 운용에서도 끊김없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환경을 목표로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실제 투자 환경에서 중요한 것은 순간적인 성능 수치가 아니라 지속적인 안정성, 반응 속도, 작업 흐름의 쾌적함입니다. 이 시스템은 하루 종일 켜두어도 부담 없는 구성으로 집중력을 끊지 않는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출고된 시스템의 세부 구성을 소개드리겠습니다. CPU는 인텔 울트라7 265K를 탑재했습니다. 빠른 단일 코어 성능과 우수한 멀티태스킹 능력을 바탕으로 다수의 차트 프로그램과 브라우저, trading tool을 동시에 실행해도 체감 지연 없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GPU는 RTX A400, D6, 4GB 그래픽카드 두 장으로 구성했습니다. 안정성이 검증된 워크스테이션용 GPU로 FHD 8개 모니터 혹은 QHD 6개 모니터 혹은 4K 모니터 4개의 동시 출력을 안정적으로 지원합니다. 메인보드는 B860M 와이파이 칩셋 보드를 사용했습니다. 안정적인 전원부와 네트워크 환경을 기반으로 유선, 무선 모두에서 신뢰도 높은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메모리는 DDR5 5600 32GB로 구성했습니다. 다중 차트, 백그라운드 프로그램을 동시에 운용해도 메모리 부족으로 인한 끊김 없이 여유로운 작업 환경을 유지합니다. 저장 장치는 SSD 1TB를 탑재했습니다. 빠른 부팅과 즉각적인 프로그램 실행을 지원하며 데이터 관리와 백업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정격 1000W 골드 등급을 적용했습니다. dual GPU 구성에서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하며 장시간 연속 사용 환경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내구성을 확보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라컴 RTM 플러스 블랙 튜닝을 적용했습니다. 발열 흐름을 고려한 내부 설계와 정숙한 동작, 그리고 투자용 시스템에 어울리는 절제된 블랙톤 외관까지 더해져 성능과 완성도를 모두 만족시키는 워크스테이션을 완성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PC가 아닙니다. 정보를 빠르게 보고 판단을 지연 없이 실행해야 하는 투자 환경에서 집중력을 유지해주는 도구입니다. QHD, 4K 멀티 모니터 기반의 코인 주식 투자 전용 시스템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안정성과 실사용 만족도를 모두 고려한 가장 현실적인 선택. 지금 바로 보라컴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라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